이거 하면 끝날 거예요. 이거 하나. 사월의 위치.
이거 하고 한 게임 더!
이거 하고 한편 더 해요. 넥스트 하나 더. 가셔도 돼요, 그냥. 사월에 가세요. 그냥, 그냥 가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몇 명이라고
어?
어?
몇 명이?
누구, 누구?
베스트?
팔십칠?
주면 안 돼.
형이 잘
아, 형님? 형님, 네임드지, 네임드. 어? 형구 형.
노는 거라고?
음, 잘하신다.
나 살짝 부딪혔는데. 저 회색은
회색은 누구야?
이십칠, 제 이감성.
쟤도 잘하잖아. 쟤 스물여덟. 아, 스물, 민혁이보다 한 살 위인데?
뛰는 게 달라.
구십팔 년생이라. 파울! 파울! 형님 깁스 푼지 얼마 되셨어요?
핀지는 오래됐어.
음, 재활 중이세요?
나 재활에다가 또 풀어지고.
형님 아킬레스건 나가고 엔비에이 애들도 아킬레스건 나가고 무슨 유행이었나봐.
누가 나갔냐?
걔 할리버튼이요. 칠 차전에서 나갔잖아요. 스물두 살, 스물한 살인가 스물둘인데.
벌써 나왔어?
나이스 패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마, 그래, 진행, 진행! 너가 이거 할래? 야, 그래서 우리 어디 가?
아, 가.
후지산? 갈 거야, 진짜?
난 두 시간만 올라갔다가 두 시간 내려와야지.
아이, 그럴, 그럴 거면 못 하러 가다니까?
둘이 가면 되지. 나 밑에 술 먹고 있게.
야, 그러면 하루 종일 떨어져 있는 건데?
뭐 여섯 시간 떨어져 있는 거지, 뭐.
왕복 열 시간이래잖아.
그러니까 나 두 시간 올라간다. 아, 알았어. 가봐, 가보자.
내가 비행기표 그럼 끊는다?
어디 가는 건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디가?
나, 그러니까 일본 어딜 가는 거야? 도쿄로 가는 거야?
이제 알아봐야지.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산 가는 거잖아.
아, 존나 힘든 거
파울, 파울. 오우. 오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니, 다쳐도 얘가 다쳐, 얘는 안 다쳐, 그럼.
오. 와. 오, 듣기 싫어. 오.
와! 파울, 파울! 파울! 야, 오랜만에 하는 소리잖아.
오. What is this shot?
오! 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사 쿼터예요, 사 쿼터. 집중, 집중, 원준이 형.
Nothing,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십 초. 오! 사!
디펜!
파울.
베이스!
왜 베이스볼?
가까운 데서 하는 거야.
끌렸어. 아유.
아, 나이스 패스.
네 개! 네 개 차이!
까비.
네 개 차이, 네 개!
올.
여섯 개!
아이, 까비.
그 그래 그때는 그 여성 동호회 같이 했었던 거야.
에헤이. 아이고.
오늘 형 온 기념으로 블랙팀 이겨야 돼요. 저 여기 와서 한, 두 경, 두 경기 다 못, 못 이겼어요.
내가 이겨줄게.